주간 우리 야구를 시작하기 하시게 된 계기가. 예.
아, 최승표 대표님께서 <laughs> 어, 연락이 오셔가지고, 네, 뭐 좋은 앞으로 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, 같이 하게 될 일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처음에 언급을 해주셔가지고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, 네, 그렇게 해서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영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같이 하게 됐습니다.
어. 음. 음. 정말 할 사람이 없더라고.
<laughs> 그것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.
우리가 처음 만난 게 그 이천십육 년도 오키나와에서 그 스티브 홍 씨가 어, 주최했었던 야구 캠프에서 거기 뭐 김명근 원장님, 이정현 위원님, 최원호 지금 한화 이군 감독 가신 이렇게 거기서 처음 만나서 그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십육 년, 네, 네, 오키나와에서 뵀죠. 네, 맞아요. 음, 네. 네. 그렇죠.
그냥 좀 야구 선수 같지 않은 느낌이 그때도 좀 있었는데, 예.
네. <laughs> 참 웃기려고.
아니나 다를까, 예.
네.
아나운서에 도전한다고 해가지고, 음, 되게 아, 자신에게 맞는 길을 가고 있다, 아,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.
네. 네.
예. 그 과정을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, 여기.
어, 그, 운동할 때 제가 이게 뭐, 아다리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요?
음,
그러니까 뭐, 할만 하면은 어디가 다쳐서 수술 받고, 그리고 뭐 프로에 가서 뭐 기회가 될 때 하여튼 부상이나 이런 게 한참 안 좋은 시기에 계속 밀리더라고요.
음,
뭐 안 돼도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가 있나? 막 결정적일 때 자꾸 어디 부러지고 다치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돼서 은퇴를 하고 나서 저에게 맞는 옷을 입, 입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는 있어요.
음,
사실 야구 그만두고 나서 야구 쪽에서 일하는 게 좀 회의감이 좀 들었어요.
음,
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이십 년 동안 이제 야구를 했는데, 이십 년 동안 야구를 했으면 이제 또 야구 쪽에서 무언가를 하는 것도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저는 좀 다른 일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?
음,
그래 하고 싶은 게 뭘까? 근데 방송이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이쪽 스포츠에 또 관심도 많고 야구도 했었고 하니까 스포츠 캐스터를 하면 어떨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그냥 크게 고민하지 않고 <laughs> 뭐 지금 사는 것처럼 바로 아카데미 등록해서 지금 여기까지 이제 흘러왔죠.
음, 음, 음. 결심은 사실 쉬워도 그거를 계속 그 결심을 유지하고,
네, 모르겠어요. 뭔가 이쪽 일을 하면은 될 것 같다는 그런 약간 자신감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. 가슴속에.
음, 음, 음,
계속 버티면 된다. 그러니까 이런 좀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존버한다는 느낌으로, 네. 뭐 많이 했죠. 이것저것 학원 다닐 때야 그냥 배우는 학생이니까 괜찮은데 학원 수료하고 나서는 한 일 년 한 반 정도를 뭐 이것저것 많은 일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주방에서 뭐 음식도 하고, 뭐 야간에 그 호프집 같은 데서 뭐 주방도 보고 노가다도 많이 하고 야구 레슨도 하고 그냥 닥치는 대로 이제 일을 하면서 그 자급자족 하면서 그냥 계속 버텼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버티다 보니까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또 회사에 스포츠캐스터로 입사를 하게 되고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지금도 사실 그렇게 변변치는 않아요.
음. 음. 음.
변변치는 않은데 역시 그 진행돼가는 과정이고, 뭐 연애라든지 결혼에 대한 그런 생각이 조금 뒤로 좀 밀어놓고 지금은 나의 인생을 좀 더 개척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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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 또 여자친구 없는 그거에 대한 핑계를 또 대고.
아, 누가 그랬어요. 이 세상에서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김건모밖에 없다고. <laughs> 핑계 대지 말라고. 약간 정신 승리 살짝 했습니다.
음.
네.
작년에 그 대학야구 중계, 어, 저도 김동욱 캐스터랑, 아, 김동욱 그때 해설위원으로 같이 참여해서 했던 거 저 상당히 흥미롭게 봤는데 좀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아.
네. 네. 네.
네.
그렇죠. 그때는 스포츠캐스터 하면은 야구 중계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시작을 했는데 야구 중계 못 하거든요.
음. 음.
진짜 그 메이저 방송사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계시고 하기 때문에 야구 중계를 잘 사실 하기 힘든데, 대학 야구를 이렇게 처음으로 했을 때 어, 재밌고, 역시 다른 중계를 할 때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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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직까지 이제 이제는 많이 좀 긴장이 떨어지긴 했는데, 다른 종목들은 제가 혹시 뭐 용어를 틀리거나 뭐 룰적인 거를 잘못 설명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좀 긴장을 많이 하고 하는 편인데, 야구는 확실히 편안하더라고요.
음.
편안하고 또 이야기도 좀 자연스럽게 끌어갈 수 있고 굉장히 재밌고 흥미로운 그런 경험이었죠.
음. 음. 음.
엠스플 빨리 엠스플 빨리 입성을 해야 제가 야구 중계 할 텐데.
주간 우리 야구를 통해서 그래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. 음.
네, 일단은 취지가 너무 좋았어요. 처음에 이제 이야기 이런 채널에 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, 굉장히 좋은 방송이라고 생각이 들었고, 또 아마야구에 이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아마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이 방송에 참여하는 거를 정말 주저하지 않고 바로 흔쾌히 이제 한다고 했었고요. 저는 이제 뭐 어린 선수들에게는 뭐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이것도 뭐 말을 잘못하게 되면 이제 또 뭐 꼰대가 될 수도 있고 잘못하면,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좀 꺼내자면은 어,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 망설이지 말고 플레이했으면 좋겠어요.
음.
뭐 제가 실제로도 어린 선수들한테 많이 하는 이야기이긴 한데, 헛스윙을 하거나 이렇게 막 파울을 치거나 눈치를 많이 보더라고요.
음.
근데 그거는 야구는 실패 운동이다. 이게 말씀하셨던 그 칼럼 실렸던 것처럼 진짜 실패예요, 실패. 그 실패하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그냥 쳐야겠다는 마음 먹으면은 방망이 과감하게 돌리고 뭐 수비 나가서도 잡아서 뭐 악송할 수도 있지, 그냥 과감하게 던지고 이렇게 좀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고, 그 너무 미래에 대한 그 불안감, 아, 성공 못하면 어떡하지?
음.
뭐 프로야구 선수가 못 되면 어떡하지? 이런 거는 별로 유쾌하지 않은 그런 고민인 것 같아서 그런 거는 좀 넣어두고, 좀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제가 선수를 하고 나서 이렇게 새로운 분야에서 어떻게 보면 아나운서, 스포츠캐스터 이 분야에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제가 step up을 해서 좀 후배 선수들한테 좀 귀감이 될 수 있는, 좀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이 좀 되고 싶어요.
음.
좀 유명해져서 야구하고 운동하고 했어도 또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또 살아갈 수 있으니까 어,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불태우고 행여나 잘 돼서 프로야구 선수가 되면 좋은 거지만은 프로야구 선수가 안 됐을 때도 또 다른 그런 삶에 여러 가지 그 직업들이 있기 때문에 탈 수 있다라는 걸 좀 심어주는 그런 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 책임감을 가지고 네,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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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우리 김지호 캐스터가 하루빨리 주간 우리 야구를 때려치고 어, 더 좋은 예, 구독자 백만 아니면 공중파 스포츠 채널로 이렇게 진출하기를 바랍니다.
네. 어디로 가시길 좀 진출, 아, 어디로 진출하길 좀 바라시는 게 있지 않아요?
응? 뭐 몰라 그런 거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아무데나 가.
네.
<laughs>